안녕하세요. 네. 아, 한 분 한 분.
저는 초록밤을 연출한 윤서진이라고 합니다.
아버지 역할을 맡은 이태훈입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초록밤에서 원영을 연기한 강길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년 전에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실제로 저희 가족이 할아버지 사시던 집을 정리하러 내려가게 됐었어요. 장례를 치르면서 분위기들이 오랜만에 뵌 가족분들도 계셨고 독특한 느낌이 저희한테 왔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좀 궁금하게 많이 남아있었고, 제가 그 당시에 가족이 로, 여행을 하는 로드무비를 하나 쓰고 있었었는데 여행을 가야 되는 이유를 찾지 못했었어요. 아, 요렇게 해서 여행을 내려갈 수 있겠구나가 시작이 되어서 글을 쓰게 되었었고요.
인물 같은 경우는 또 대사가 좀 많이 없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저도 좀 집에서 말이 좀 많이 없는 편이기도 하고 <laughs> 그런 점에서 좀 크게 거리감이 없었어요. 말을 하지 않고 가족들과 지내는 그런 모습들에서 오히려 뭐 그런 부분에서 감독님과 저도 공통점이 많았고 각자 파트에서 창의적으로 작업에 참여할 수 있도록 에, 배려를 많이 해주셨고 같이 만들어 나가는 행복감을 얻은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영화를 많이 한 사람이 아니고 주로 연극에서 활동을 하기 때문에 가장 어려웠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보통 대사가 있어야지만이 뭔가 표현을 해낼 수가 있는데 그러한 대사들이 거의 사라지고 침묵 속에서의 대사, 생각 이런 것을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그 촬영하는 쪽에 그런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혼자 카메라에 다 담으려고 하지 마시라고, 편하게 하시면 그 주위에 있는 모든 분들이 다 채워질 거라고, 어, 그런 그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한편으로는 그 연기라고 하는 게 참 어렵구나라는 생각을 제가 많이 이제 해봤습니다.
저희 사실 원래 제목이 초록밤은 아니었었고요. 원래 허공이라는 제목이었었고 좀 바꾸고 싶어 했었어요, 처음부터. 그래서 현장에서도 좋은 제목 있으면 공모해서 제가 상품권을 드리겠다라고 얘기해 드릴 정도로 좀 좋은 아이디어가 안 나오더라고요. 초록밤이 된 거는 촬영 감독이 그때 저한테 그냥 과거 노트를 좀 저한테 보여줬었는데 거기 이렇게 써 있었어요. 이 영화의 밤은 초록색으로 내가 물들이겠다. 딱 걸렸었어요, 그 글자가. 저희들끼리 상의해서 초록밤으로 그렇게 변경이 됐었고, 사실 초록색이라는 색깔이 굉장히 우울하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큰 의미를 담고 영화를 만들었던 건 사실은 아니었었고요. 아마 영화 자체가 굉장히 좀 무거운 영화다 보니까 초록색도 굉장히 무겁게 느껴질 수 있었던 것 같고, 아마 저희 영화에 핑크색을 썼어도 영화 보시면 아, 핑크색이 이렇게 우울한 색이었어? 라고 느끼실 수 있었을 것 같긴 해요. 예, 그 초록색이라는 게 어떤 작가로서 철학적인 의미를 갖고 접근했다기보다 영화적인 디자인적으로 접근했었고, 이게 모든 게 합쳐졌을 때 그런 우울한 감정이 들었다면 뭐 저희로서는 굉장히 기쁜 일인 것 같습니다. 색에 대해서는 굉장히 처음부터 아주 디자인을 좀 이렇게 공들여서 했었던 부분이었습니다. 초록색이라는 컨셉을 시작할 때부터 촬영 감독과 프로덕션 디자이너에게 이런 이런 색깔로 영화를 찍고 싶다라고 이야기 드렸었어서 그 이야기를 듣고 미술 감독께서 그 영화에 나오는 모든 공간들을 그렇게 색을 해주셨고, 촬영 전에 테스트 촬영을 하고 그 세-, 테스트 촬영을 바탕으로 디아이티 색 보정을 그때 해가지고 lookup이라는 거를 저희가 만들어서 뭐 사전부터 촬영 전부터 컬러를 정확하게 다 맞춰가고, 현장에 색보정 기사가 몇 번 오셔가지고 실제 모니터에서 다 확인해서 맞춰주시고, 뭐 그런 좀 굉장히 디테일한 작업들이 좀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셨었을 법한 버전의 편집본도 있었어요. 최종으로 결정된 게 저희가 빈 올가미였었거든요. 아버지를 우리가 돌아가시게 하지 말자. 내려오게 하자. 어. 이 삶이 아버지가 내려온다고 행복해지지는 않을 거예요. 예, 아버지는 오히려 거기서 내려오셔서 더 힘드실 수 있겠지만 또 집에 가면 어머니가, 와이프가 닥달할 거고, 또 아들 놈이랑 말 한마디 하기 쉽지 않지만 그래도 같이 치킨도 먹을 수 있고, 개인적으로는 희망적으로 영화를 만들었다 이야기했었던 것 같기는 해요. 예.
오늘 극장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화제 즐기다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다 같이 앉아서 영화가 너무 좋네요. 저 이렇게 오랜만에 영화제 잘 즐기고 안전하게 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손님들 아침부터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질문 다 못 받아 죄송합니다만 궁금.